여러분, 중년의 문턱에 서서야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. 마치 오랫동안 닫혀있던 문이 열리듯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오늘 우리는 그 문을 열고 중년이 되어서야 비로소 깨닫게 되는 소중한 가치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. 그리고 이 모든 깨달음을 관통하는 한마디, 찰스 다윈의 명언과 함께 시작해 볼까요? 살아남는 종은 가장 강한 종도 가장 지적인 종도 아니다. 변화에 가장 잘 적응하는 종이다. 첫 번째 깨달음, 변화입니다. 우리는 더 이상 어제의 우리일 수 없다는 것을, 끊임없이 변화해야만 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. 익숙함에 안주하려는 마음을 다잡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 마치 다윈의 말처럼 변화에 적응하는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.